안녕하세요. <laughs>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냐. 입사한 지 한 삼 개월 됐는데 재열님은 제 옆자리여서
장난치고 칠 정도로 친해졌는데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닙니다. 저 사실 육, 칠 년차 케첩이거든요. 언니들 들어오고 나서부터 엄청 많이 봤단 말이에요. 그만큼 언니들 엄청 팬인데 언니들이랑 같이 회사 생활하는 게 아니어가지고 친해질 기회가 많이 없었단 말이에요.
아니 꽁냥꽁냥 하길래 찍었어요.
평소에 배 잘 보여주면서 왜 아린이했으면
근데 오늘 예쁜 호텔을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여자들의 힐링 여행 느낌으로 언니들 힐링을 한번 싹 시켜주는 거 어떤지.
보여줘요? 보여줘요? 보여줘. 보여줘요?
아무튼 저 씻고 왔고, 그 저번에 체주부에서 제 여-, 민낯 영상이 아주 적나라하게 올라갔잖아요. 두 번째인데 적응이 안 되긴 하는데 그때 감사하게도 여러분들이
쌩얼 예쁘다, 피부 좋다 이런 말씀들을 진짜 많이 해주시고 제 개인 디엠으로도 언니 뭐 피부관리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저 사실 피부가 안 좋아요. 약간 염증, 트러블성 피부인데 지금 피부 결이 진짜 좋아졌거든요. 왜냐면 제가 체조부 다니면서 기초 제품, 뭐 화장품 이런 거 테스트를 진짜 많이 해요. 근데 그중에 이제 좋은 거를 직접 찾아냈거든요.
그거를 쓰면서 지금 막 지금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도 피부가 막 보들보들하고 막 그렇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이렇게 언데이지 제품들을 가지고 왔거든요. 성분이 진짜 좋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실제로 제가 한 한 달? 두 달 정도 썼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좋았던 게 뭐냐면 염증 피부 있잖아요. 이거 원래 생길 때 누르면 진짜 아픈 거 알죠? 이게 염증이 올라오지도 않았어. 염증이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지금 가라앉고 있어요, 점점. 그래서 어? 왜 진짜 괜찮네? 싶어가지고.
얘가 아마 진정일 거예요. 제가 진짜 얘만 주구장창 써가지고 어, 보시면 요만큼 썼거든요, 지금 벌써. 근데 얘가 진정되는 거고,
히알루론산, 콜라겐 들어가 있고 진짜 촉촉해요.
근데 저는 보통 요거랑 얘네 둘 중에서 이제 레이어드해서 쓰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세럼은 총 세 가지인데 얘가 글루타치온이에요. 미백해주는 거.
근데 제가 세부 갔다 와서 많이 탔단 말이에요.
요즘 써보고 있는데 이게 막 피부가
하얘진다 이보다는 약간 맑아지는 느낌? 뭔지 아시죠? 음, 광이 예쁘게 이렇게 난다. 음, 이렇게. 이렇게 보습을 잡아줘야 좀 덜 떠요. 이렇게, 이렇게 또 수분광이 이렇게 채워지면서 차오르는 느낌이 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사실 저녁 루틴도 따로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언니들이랑 데이트하고 나서 밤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정신이면? <laughs> 일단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나왔고, 저 지금 매트하게 피부 표현을 했는데 피부 속광이 좀 있는데요? 여기 안쪽에. 아무튼 이따 언니들하고 만나가지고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제이 언니를 발견한 것 같거든요. <laughs> 근데 설마 저 지금 일박 이일인데 <laughs> 언니, 언니 일박 이일이잖아요. <laughs> 그 짐이
우리 어디가?
저희요?
어.
맞춰보세요.
우리 어, 도대체 아무것도 안 알려주고.
어, 제가 아무것도 안 알려드렸나요?
어.
우리 가서 뭐해? 우리 가서 뭐해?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소품샵 가고.
강릉에 소품샵 아, 진짜?
많던데요? 저희 네.
내가 맨날 기동재열이랑 다니다 보니까 소품샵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
맞아. 언니도요?
어, 우리 맨날 술만 먹잖아. 어.
<laughs>
어, 소품샵 재밌겠다.
저희 하나씩 커플템 맞춰요.
헉, 좋아.
저희 낮술이에요.
아, 좋아. 아, 형사 못 먹어서 아쉽다.
그러니까 언니는 언제 저랑 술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결혼식 끝나고. <laughs> 아, 그리고 저희 카페 가는데 거기도 와인도 팔거든요?
빨.
<laughs>
제일 좋아하는 코스다. 어우, 둘 다 오늘 취하면 나는 큰일 나겠네.
헤헤, 언니 화이팅!
아씨, 큰일 났다.
<laughs> 이거 효도여행 아니고. <laughs>
근데 왜 효도 여행이야?
저는 원래 언니들 팬이거든요?
어.
근데 이제 첫 단추가 이상하게 끼워져 버려가지고.
응.
<laughs>
타코셔녀로 들어왔잖아.
어, 그죠. 불륜녀로 그냥 돌아와 버려가지고.
어. 단추가 잘못 껴졌구나.
맞아요. 그래서 효도여행.
아, 그게 아니다라는 어쨌든 그런 여행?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음. 날씨 최고. 분위기 최고.
우와. 와, 이, 이면수 살.
와, 대박이다. 음? 이게 살?
음, 맛있는데?
뼈도 같이 있네. 뼈도 같이 있네. 음, 맛있어요.
어때? 맛있어?
근데 저는 재열님 진짜 삼촌 같아요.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이게, 이게 첫 단추가 잘못 끼워져서 그렇지 진짜 친한,
음,
음,
친한 막내 삼촌?
음,
맞아.
그죠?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이긴 해.
음.
음.
재열님이 또 그리고 막 직원들한테 장난을 되게 많이 쳐요.
많이 치긴 해.
음.
여자들한테.
그중 하나 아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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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술 먹어야겠다.
어, 어. 아, 맞다. 아니, 여행 촬영 가서 취한 적 있어?
어우, 저는 항상 취하죠.
많지.
저는 항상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진짜?
<laughs> 뒤가 기억이 잘 안 나요.
음.
근데 술버릇 별로 없는 것 같아.
맞아.
네.
저요? 근데 보니까 겁나 시끄러워지던데요. 너무 그냥 이랬죠.
아이, 그거는
애교긴, 애교긴 해.
아, 그래요?
우리 술버릇 진짜 조금씩 많이 났잖아.
그러네. 어땠어, 혹시?
어, 저는 진짜 충격적이었어요.
와, 이 단계 정도?
근데 그게 편집된 거다, 아니다?
저 근데 선배님한테 좀 죄송하긴 했어요.
왜?
그러니까 영상 보니까 근데 초면에 버릇없긴 하더라고요.
응.
계속 <laughs> 사진 찍고 이렇게 막 사진 찍고 낄낄거리고.
아, 아.
근데 승배가 아린 얼굴 보고 용서하더라. 그래, 나한테는 아씨
약간 이런 거 좀.
보고 판단해서 못생긴 애가 하면은 소송일걸?
진짜.
네.
아, 너무 좋아요, 날씨가.
아, 저희 지금 각 한 일 병씩 먹고 나왔는데 날씨 너무 좋고 지금 현수는 맨정신.
아직도 좋다고? 아, 우리 다른 세상에 있는 거 아니야?
이게 거의 열이 받아가지고 지금 좋은 것 같고.
아씨.
이제 카페 갈 거야, 자기야.
카페 와인 팔잖아.
오.
안녕하세요.
오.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진짜 예쁘게 나온다. 장난 아닌데?
버렁벙이가 어디 어디 그냥 어 <laughs> 런던 거지랑.
와인 먹으러 가야 돼? 네? 런던 거지. 왜 런던 거지예요?
아, 나는
한번 채워봐, 그래도. 현수 이런 거 잘해, 그래도.
왜?
귀여워서. 오, 예쁘다. 예쁘다.
아, 여기다, 제이야.
어.
아, 미친.
어.
오, 나, 나 지금 존나 싫어.
어, 괜찮아, 괜찮아.
근데 효도 여행이라 하지 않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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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아니, 잠깐, 아, 좀만, 좀.
아, 아린이가 스트레칭 시켜주는 게 효도 여행이구나. 아, 너무 고맙네.
언니 다리 스트레칭 제대로 되겠어.
아, 이게, 이게 효도지. 제이야.
언니 운동 따로 안 해도 됐어요.
어, 나 소금에 봤으니까. 너, 너 가봐.
아니야.
아, 나는, 나는.
아니, 우리 우리 이제 괜찮아.
아, 나는, 나 무단침입이야, 여기 그냥 앉으면.
아, 그, 그, <laughs> 우리 괜찮아, 우리 괜찮아.
아니, 아니, 진짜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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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언니 드셔보세요, 빵. 제가 다 조사드릴게요.
아, 먹기 싫어지는데? <laughs>
저 손 씻었어요.
아, 그래?
오, 귀엽다.
너무 귀엽다.
헐. 이거 뭐야, 너무 귀여운데?
진짜 귀엽죠, 고양이.
졸기쟁이다.
그쵸?
어. 아, 귀여워.
그쵸?
어, 다 다른데?
하나씩 골라봐봐요.
어. 옥수수 하나씩 할까?
어, 웃긴 것 같아요.
이거 가방에 하나씩 다 있는 거 하자.
좋아요.
이거, 이거 세 개 주세요.
아.
<laughs>
너무 귀여워요. 아, 저희 수영하러 갈 거예요. 왕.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거 완전 힘숨찐데.
와, 근데 근데 아니야, 너무 가슴이 크다.
잘, 잘 보이죠?
우와.
아, 이거 때문에 그래요.
진짜 잘 보인다.
저 원래 없어요.
쟤야, 너도 개쩐다.
나는, 나 속옷 입은 거야.
와. 와.
너, 너, 너 속옷 비지엠 내가 추천해줄게. 뭐? 하트브레이커. 나도 어디 손 끌리진 않아.
어, 좋은데요? 아, 진짜 미쳤다.
와, 냄새.
와.
와, 교촌 냄새 미친.
와.
교촌이야?
우리 조개 행복한 조개였는데. 어, 행복한 조개 좀 이상한데.
뭐?
진짜요.
근데 우리가 아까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먹었어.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조개여가지고 저희 살 안 찔 것 같아요.
맞아.
조개는 살 안 쪄.
짠. 어? 냈어?
있어요.
이게 한 번 근데 샷 마시면 그렇게 쓰더라?
어, 맞는 것 같아요.
현서 디스펜서 오늘 계속 따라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술이 쓴가 보네.
그러네. 너 술 먹을래?
아니, 괜찮아요. 소맥은 너무 취해가지고 좀 진상일 것 같아요.
보여줘, 오늘 보여줘.
오늘 보여줘요?
맞아. 보여줘,
보여줘요?
어, 오늘
보여줘.
보여줘요?
한 회 좀 그어보자, 오늘. 어때?
우리의 대를 이어받아.
좋은데요?
빨리 빨리 이 차 가자.
아, 이따 가자.
이걸 이 텐션을 모아서 가자.
어, 그래, 그래. 그 숙소 가서 먹을까?
어.
좋아요. 가자.
자, 먹어보자, 냠냠. 짠. 잠깐만. 짠. 짠.
짠.
짠.
맛있어?
음.
음.
치킨 맛있어?
언니도 구운 걸로.
어, 나 구운 거 먹어야겠다.
응. 이게 힐링이에요.
음, 힐링이다.
언니는 이런 부분은 진짜 sweet하다 이러고 느끼는 거 있어요, 요즘에?
이게 원래 우리가 약간 임신을 하려고 하다가 엄청 오래 걸렸잖아.
네.
그래가지고 시험관을 하기로 하고 좀 쉬기로 했거든?
응.
그 전에 내가 엄청 조급해가지고 아 빨리 막 가져야 되는데 막 하니까 얘도 부담스러워가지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뭔가 아 근데 진짜 힘들 텐데 어떡하지?
음, 음,
막 이런 식으로 물- 물어보더라고.
음, 만약에 시험관 하게 되면은,
괜찮, 어, 가, 가- 괜찮겠어? 계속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그런 거 좀 감동 먹었고. 아 그리고 이번에 <laughs> 희연이랑 촬영한 거에서 남자들 중에 더 sweet한 사람을 투표를 해가지고 그 사람한테 상금을 주기로 했어.
음, 응,
카메라 꺼졌을 때 더 막 뭔가 잘해주는 거야. 근데 그
응, 응.
음, 오히려.
고도의 전략일 수 있어.
그니까.
아, 진짜 궁금하게 만드네, 언니가. 영상을 궁금하게 만들어.
그니까.
아린이 구독 좀 볼까?
어?
아, 맞다.
아 조금 봤네. 오 좀 봤네?
어, 아, 근데 제이 거는 그래도,
오.
에헤.
오 많이 봤네?
어, 잠깐만. 어, 이거 뭐지? 어, 너 근데, 야, 너 이럴 거면, 너 이럴 거면 보지 마. 너 때문에 시청 지속률 낮아지잖아. 어, 어, 음, 음, 어,
어.
어, 음, 아, 오케이.
어.
아, 언니 거는 꽤 많이 봤어요.
아, 그래, 이럴 거, 아, 너 어디 가서 내 팬이었다가,
언니 거 꽤 많이 봤어요. 내 밑에 내려가면 진짜 꽤 많이 봤단 말이에요.
아 많이 봤네 많이 봤네.
진짜 많이 봤단 말이에요.
최근에 좀 안 본 거 인정하는 거야?
그죠?
어, 어디 가서 내 팬이라 하지 마.
아니에요.
언니, 쿨- 언니 쿨한 사람이야.
진짜예요.
언니 언니 쿨한 사람이네.
난 상관없어.
나도 이거.
어. 저 진짜 많이 본단 말이에요.
천천히 해, 천천히.
어떡해. 너네 근데 취하면 화장 지우고 자?
왜 안 익숙하다.
저 안 유고 잘 때도 진짜 많아요. 그래가지고 다음날 일어나가지고 보면 대박살 날 때가 있거든요.
응. 뾰루지? 아,
근데 요즘에는 제 기초를 확 바꿨거든요. 아예.
아, 진짜?
네.
아.
체주부에서 이제 샘플링 테스트를 하다가 언데이지 제품을 썼었단 말이에요.
응, 응.
근데 이거 좀 괜찮은 거예요.
음, 어, 얼마나 썼어, 그러면 꾸준히?
한두 달 정도 했었어요. 기초 잘 맞는 거 진짜 잘 쓰면 피부 진짜 괜찮아져.
맞아.
그쵸, 그쵸.
너 피부 타입이 뭔데?
근데 원래 저 피부 타입 완전 건성이에요.
아 건성이야.
아, 음,
건성에 여드름 이제 좁쌀, 좁쌀 피부예요.
음, 음.
근데 지금 이마 보면 좁쌀이 진짜 거의 그쵸?
음. 없는데? 응.
좁, 응, 좁쌀이
다른 데도
응, 엄청 피부 좋아.
없어요. 응. 좀, 저 언니 안 씻어요?
응.
네?
나 원래 나 원래 술 먹으면 안 씻어. 먼저 씻고 you go first.
You go first.
지우고 왔어요.
쌤이랑 똑같다 근데 화장한 거랑.
어, 진짜요?
뭐야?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 미쳤. 아, 근데 피부가 진짜 좋은데?
요거랑 같이 발랐단 말이죠? 요, 요거.
아, 이게 지금 세럼이야?
네. 세럼이 세 종류가 있는데 얘가 얘랑 글루타치온 그리고 얘 피디알엔이랑 같이.
아, 피디알엔이야?
아, 피디알은 재생 아닌가?
그쵸. 재생이고 얘가 약간 거미줄 세럼이에요.
아, 막 늘어나?
그쵸. 약간 쫀득쫀득해요. 그 약간 진짜 진짜 쫀득쫀득한 느낌?
오.
근데 얘가 좀 비싸요.
아, 그래.
할인을 했는데도 좀 비싸긴 하더라고요.
응.
어쨌든 저도 돈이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사회 초년, 사회 초년생이어가지고
<laughs> 귀여워.
어, 어, 어.
이 콜라겐이랑 크림, 크림도 진짜 좋거든요?
응. 오.
근데 크림이랑 같이 해가지고 칠만 삼천 원이에요.
음.
아, 너가 다 까, 가서 좀 깎아와야겠다, 아리나.
그니까.
안 되겠다.
그게 돼요?
아니, 너의 그 예쁜 얼굴로 가서 좀 깎아와.
깎아달라.
깎, 깎아줘요? 깎아줘요?
아니, 이렇게 공감대를 형성하는 거지.
저도 피부에 고민이 너무 많아서 이십구 년 동안 정착을 못했다. 근데 이거 쓰고 제가 좋아졌는데 피부가 안 좋은 사람들 똑같이 좋아져야 되지 않겠냐. 그 좋은 마음으로 좀 깎아달라.
그 비싸게 해서 그거 악덕장사 할 거냐. <laughs> 물론 좋은 성분 같긴 하지만, 물론 그 값이 있겠지만, 아, 최대한, 어, 최, 최대한 좀, 어, 많은, 사- 좀
그래. 더, 더, 더 많은 사람이 써야 되지 않겠냐. 그래.
저 연습할게요, 연습할게요.
깎아줘야 많은 사람들도, 어.
아, 이렇게 좋은 성분 가지고 악덕장사 할 거냐.
어, 그거 너무 잘라 먹었는데, 너무 많이? 그거 너무 잘라서.
가봐야겠다.
어, 잘 깎을 수 있을 거야.
가봐, 가봐.
그럼 재열님한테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재열이랑 또 같이 가봐.
그래, 같이 가서 둘이, 둘이 같이
어? 아,
최강자로 또 잘 깎을 수 있을 거야.
후려쳐봐.
어, 그러네. 재열님도 어쨌든 고수잖아요.
응.
오늘 어디 어디 가요, 근데?
아니 뭘 도와달래요 얘가.
둘이서 또 어? 또 이러면 아린님이 희용님이 제일 나빠요라고 하겠죠?
<laughs> 악마. 제일 악마.
이거 뭐야, 이거 화장품 레고하러 간다고.
어? 아, 그래서
네. 언데이지거든요.
자기 그 오타쿠 족밥이라 못 탔다고 저보고 좀 같이 가달라 해서 제가 일부러 일진룩 입고 왔습니다.
네. 어, 이거
하하. 처음 해봐요, 이런 거.
야, 우리 아린이가 깎아달래.
네. 그렇게 할 거예요?
우리 아린이?
어? 또 걸렸다, 또. 카메라 키면 걸리네. 잘 갔다 오세요, 그러면. 딴 데로 새지 말고. 카메라만, 일단 카메라만 드릴게요.
어디를 세요? <laughs> 나 얘랑 일을 못하겠네. 야, 너 안 춥겠어?
저요?
얼, 얼, 스윗.
아니 머리 아니라 옷이 없냐고 그지야.
얼. 똑똑해 보이지 않아요, 저?
네, 안경 같은 거. 어, 안경도 있네.
안경도 챙겼어요. 네.
잘 갔다 오세요.
다녀올게요.
나는 안경 쓴다고 똑똑해진다고 생각하는 애들이 제일 멍청하더라.
아니, 좋긴 하거든요? 근데 비싸서 못 사겠어요.
그러면 반에 반값으로 깎자.
어, 반에 반? 어, 좋아요. 재열님만 믿을게요.
어? 야, 나 못해.
<laughs> 아, 안녕하세요.
음.
어머, 진짜 연구소예요. 어. 아, 이런 분위기는 처음이라.
굳이 꼭 깎아야 될까?
아,
주는 대로 그냥.
비싼데. 아, 안녕하세요. 대표님 찍어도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대표님 되게 멋있으시다.
아유, 아닙니다.
네.
아니 그 다름이 아니라, 아니 제품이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요.
그 얘가요, 제가 아니고요.
<laughs>
얘가 좀 비싸다 그래가지고 좀 내고 하고 싶다고 했는데, 아, 일단 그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네.
이게 뭐, 저는 잘 몰라가지고.
아, 네.
음.
대표님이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네, 맞아요.
어쩌다가 만드신 거예요?
오.
늙고 싶지가 않았어요.
근데 피부가 진짜 좋으세요.
몇 살이세요 혹시?
저 마흔둘 됐어요.
우와.
오, 원래 이 스킨 쪽에 관심이 있으세요 원래?
어, 화장품 아예 안 썼어요.
아.
그러다가 이제 얼굴이 좀 늙어가는구나 싶으니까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지 하다가 제품으로 만들자 해가지고 만들게 됐어요.
음.
대표님 원래 외국 출신이세요?
이십 년 한국에 살았고 이십 년을 해외에 살았었어요.
그쵸? 외국에 있으셨죠?
오.
네.
약간 바이브가, 어, 약간 발음이랑 살짝 약간
뭔가, 그쵸, 그쵸. 어.
음.
살짝 발음이 안 되시는 부분이. <laughs> 이 연구소 소개를 먼저 할까? 또 어떤 데인지 제가 좀 모르니까.
네.
또 언데이지라는 브랜드를 처음
음.
네.
들어봐가지고.
근데 진짜 피부가 진짜 좋으시다.
네.
어,
조금만 가까이 찍어서 찍어도 돼요?
어, 네.
어, 어.
어, 어, 어.
오, 피부가 진짜. <laughs> 어, 근데 진짜 막 벤질벤질, 막 그러니까 벤질벤질.
사십 대 아니신 것 같아요.
아니신 것 같아요.
어, 진짜.
피부가 너무 좋아요.
네.
사십 대.
부분들을 안 가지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네.
어, 그러니까 좀 뭔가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네, 좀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음, 완전.
아, 비싸요?
그 기기 한 대당 거의 천만 원 이상.
아,
거짓말, 이게 어떻게 천만 원이에요?
보시면 고장 한 번 나면 저 몇백만 원씩 깨집니다.
진짜로요?
네.
여기 벌써 몇 억이 들어간 거네.
진짜 비싸다.
저희도 기본적으로 한 십억 이상 들어갔을 겁니다.
어쩐지.
연구소 기기 장비만
어쩐지.
거짓말, 여기 다 십억이라고요?
십억 이상입니다. 저희가 초기 세팅할 때만 십억이 들어갔고,
대표님 여기 십억이 들어간다고요?
그 나머지는 더 들어갔습니다.
십억이면 좀 싼 거예요.
네.
에?
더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
거짓말, 중고죠?
저희
<laughs>
삼천만 원.
선생님이 실제로 연구를 하시는 분이신 거잖아요, 그죠? 저, 저 여기 피부가 그럼 저 뭐가 부족해요? 저, 소장님, 어, 여기 진짜 전문가 중에 전문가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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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어.
전문가시니까.
하얘지려면 뭐, 뭐, 뭐 발라야 돼요?
아무래도 까맣다 보니까.
뭐 저희 가장 많이 알고 계신 나이아신아마이드나
네?
글루타치온은요?
글루타치온도 있긴 하지만 사실 많은 함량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
아,
저희가 나노화를 시켜서 피부에 좀 더 잘 침투할 수 있게 저희가 네, 더
나노와.
나노와.
입자를 작게 만들어서 피부에 더 잘 흡수될 수 있게 좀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제일 비싼 거 하나 들고 가고 싶다.
우와, 너무 신기하다.
비싼 거는 저희 원료가 있는데 킬로그램당 거의 일억 오천
거짓말 한번 보여주세요.
그게 뭐예요?
키로에 일억 오천이요?
저도 볼래요.
네, 펩타이드류긴 한데
이거 언데이지도 들어가요?
언데이지도 들어가긴 하는데 여기서 저희가 정제가 조금 더 되긴 해야 됩니다.
이게 뭐 하는 성분인데요?
펩타이드입니다. 저희가 네, 그냥 한마디로 단백질인데 이렇게 저희가 다 합성이나 이런 것도 하고 있고요.
펩타이드?
우와, 신기하다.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뭐 연구소 있는 거 알겠고 시설 장비 비싼 거 알겠고, 근데 이게 뭐, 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언데이지라고 저희가 명칭을 한 게 정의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나이를 정의하지 않는다. 너의 피부를 스스로 정의해라. 그래서 Undefine Aging.
아, 어떻게 보면 그 릴스 있잖아. 나이 이거 묻는 거.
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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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잉, 에, 에, 잉, 에, 에. 이런 느낌이네요. 나이를 정의하지 않는다.
아, 그러네. 이, 에, 에.
에, 에, 잉, 에, 에. 아, 저희가 이런 식으로밖에 표현을 못해요, 원래.
그런 느낌이네.
예. 언데이지를 한마디로 하면 잉, 에, 에, 잉, 에, 에 이러고네요.
아, 맞아. 이, 에, 에.
어, 네.
앰플이 근데 왜 세 개나 있어요?
아무래도.
이게 기능성으로 나뉘는데 이렇게 세 개를 항상 데일리로 쓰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수분이랑 진정.
어, 너가 좋다는 게 이거야?
음. 네, 요렇게 저 진짜 많이 써요.
어.
근데 이제 어, 나 좀 환해지고 싶은데 그러면 여기.
아, 저요?
<laughs> 네.
대표님도 많이 바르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환해지고 싶다.
조금 더 얼굴이 밝아지고 싶다.
요게 이제
그쵸, 미백.
그리고 이게
이게 이제 저 같은 사람들, 나이 먹기 싫은 이제 주름 생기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쓰는.
아, 연어 추출 그거 아니야?
음, 그쵸, 그쵸.
음.
아시죠, 선생님?
잘 알죠. 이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습니다.
연어, 연어도 키워요?
아, 아, 연어 키우기는 괜찮아.
이제 언데이지의 핵심 기술이라고 한다면 Senolytic complex라는 표현을 써요. 이거 자체가 이제 저희 독자 성분으로 어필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음.
나이가 들어가면 그 세포들이 죽어가는데 빨리 죽어야 되는데 빨리 죽지 않고 얘가 버티다가 주변에 있는 애들까지도 같이 죽게 만드는데.
네. 아. 아.
그거를 빨리 없애는, 네, 빨리
아, 그렇게 설명해 주셔야죠. 예, 아.
저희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해 주시면 감사해요.
없애는, 네, 네.
아, 그러니까 늙으신 부모님이 있는데 살아계시면은 아들이 힘드니까 빨리 죽이는.
네. 왜? 왜?
어, 어느 장으로 가나요?
<laughs>
그게, 그게 뭐예요, 채열님? 피부가,
노화세포가 이제 살아나려고 하니까 옆에 있는 건강한 친구도 죽기 때문에 빨리 이거를 걷어낸다는 거죠.
어, 빨리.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네, 맞습니다. 네.
어, 근데 얘가 좋은데 가격이 좀 부담스럽다. 그래가지고 오늘 사실 그것 때문에 온 거, 온 거거든요, 사실은.
음,
대표님 표정이 벌써 안 좋으신데 얼마인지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음,
쿠팡에도 팔아요, 이거?
네, 쿠팡에 팔고 있어요.
아, 최저가?
쿠팡에서 봐야 돼, 이런 거는.
그러네요.
<gasps> 이거 한 병이에요?
비싸죠.
삼만 오천백 원인데 이거?
이렇게 하면은 팔만 팔천 원인데?
이렇게 하면 팔만 팔천 원인데요?
너무 비싸요.
예.
좀 깎아드려야 되나?
좀이 아니라 많이 깎아야 될 것 같은데.
요렇게 하면,
제가 알기로 생긴 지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죠.
음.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모르니까 약간 대표님이 홍보한다고 생각하시고 좀 파격적으로 좀 할인을 해주셔야지.
음,
어? 한번 써볼까? 마음에 드는데 이 가격 보고 지금 내가 봤을 때 지금 사람들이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이게 좀 더 싼 거니까 만 오천 원.
네. 음.
이거 만 오천구백 원.
오.
저기 옆에서 지금 방금 표정이 내가 봤거든?
네.
<laughs>
초기에 한정된 수량에 한해서 많은 분들이 한번 써보시게끔.
네. 아, 대표님 또 스킬 들어간다, 스킬.
어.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어, 한정 수량에서 괜찮아요, 그러면? 그 가격?
괜찮아요? 한 삼천 개 준비하면 되잖아요. 그죠?
<laughs> 네?
당황하시.
이러시는데? 근데 저 진짜 궁금한 게 왜 거기 계시는 거예요?
<laughs> 왜?
아, 좀 나와 계셔도 돼요. 저희가.
만 오천 원, 삼천 개는 좀 어려울
아, 만 오천 원, 좀 어렵다. 그 아니면 적정 가격을 좀 제시를 한번 해보실래요?
음.
세트 구성이 어떻게 돼 있어요?
자, 이거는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세 개.
네. 이게 쿠팡가로 하면은 사만 원, 사만 원, 삼만 원. 이것만 십만 원이야, 원래는.
와.
아니, 숫자 칠을 좋아해가지고 칠만 원?
네. 아,
이 조금 애매하다 싶으면 육만 구천.
조금만 더 한번, 아, 아니, 아니, 왜냐면 이게 홍보니까 천 개인데요, 대표님?
쿠팡가의 오십 퍼센트.
아.
그건 안 된다는데.
봐봐, 저기서 안 된다고 하잖아요. 이러니까 제가 혼날까봐 말을 못하는 거예요. <laughs> 네.
이게 어쨌든 세 개 하면은 지금 십만 원 넘어 십이만 원 정도 된단 말이야.
네.
그쵸.
거의 오십 퍼센트긴 해.
네.
네.
오케이, 그럼 육만 구천구백 원. 요렇게는요.
요렇게.
나는 이걸 제일 많이 살 것 같아.
어.
기본은 세트니까.
사만 구천구백 원.
아까 쿠팡에 보니까 이거, 이거 하나가 사만 원이거든.
오.
오만 구천구백 원으로 해야 된다고요? 이미 더 사만 구천구백 원 돌려주셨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응.
괜찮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저 잘릴 것 같아서 오만 구천구백 원. <laughs> 저 잘릴까봐.
가위바위보 한번 하실래요? 저희가 이기면 사구구, 대표님 이기면 오사구구, 오천 원 올려드릴게요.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일단 지면 저희 회식은 없는 걸로.
뭔데, 뭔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야!
역시 기세가 좋았어.
기세가 좋았어.
아, 기세. 아, 기세로 가야 되는데.
기세로 가야 돼. 오케이, 사구구에 요, 요거, 요거가 핵심일 것 같아.
요거 진짜 중요해.
요렇게도 쓰지.
네. 그쵸, 그쵸. 요렇게도 쓰.
잠깐만, 사구구에다가
이게 대략 사만 원짜리 두 개였으니까.
구구구구 구구구구 이렇게.
어, 구구구구구.
나 안 해.
대표님 부담스러우신 것 같으니까 저도 눈치가 좀 보이는데 사백 개 정도만 하시죠. 왜냐면 구만 구천구백 원에 이렇게 사기 원래 조금 가격이 있는 편 아니야 그래도?
근데, 어, 네.
<laughs> 아니, 아니 솔직히 말해. 왜냐면 나는 화알못이야. 나는 사실 이거 한, 한 달이면 다 쓰는 줄 알았어. 이 정도 양이면.
아, 진짜요? 근데 좀 오래 쓰긴 해요.
어, 나는 몰라. 그래?
두세 달을 쓰니까.
그러면은 사실 이게 엄청 비싼 건 아니네. 이게 세 개면은 구 개월 쓴다는 거 아니야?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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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개월?
네, 맞아요, 맞아요.
저 펜 종이 좀 주실래요?
왜요? 고소하시게요?
아니, 하나씩 적어놓게.
데스노트에 저희 이름 적으려고.
<laughs> 마이너스 너무 커서.
<laughs>
일일이.
일일이.
직접 타협하겠습니다.
일일이.
구구가 너무 힘드시다고 하셔가지고.
그쵸.
하여튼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저희 선착순은 뭐 주실 거예요?
그냥 말을, 아, 이게 입을 다물어 버리셨어, 그냥.
저, 저희 집에 가서 뭘 줄 수 있는지 제가, 제가 지금 더 이상 줄 게 없어가지고.
알겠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좀 늦으신 것 같아요.
바이.
빨리 바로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빨리 빨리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수분광이 이렇게 채워지면서 차오르는 느낌이 좀 있어요. 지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 대표님 어디 가세요?
아니, 저희 따로 얘기해요.
아, 예? 아, 저 괜찮아요.
아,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다시 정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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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이렇게.
이게, 이게 내고야.
어, 이게 내, 그냥 내고 왕이네, 그냥.
하여튼 저는 근데 대표님 얼굴 보고 좀 신뢰가 갔어요.
응?
피부가 너무 반짝반짝 하셔가지고.
아, 피부가 진짜 너무 좋으세요.
뭐 아린이가 이건 별로고 저건 별로고 하다가 어 이거 괜찮아요 해서 선택한 브랜드니까.
응. 응. 제가 그리고 가위바위보도 이겼어요, 여러분.
자, 이제 사무실 가자.
갑시다. 아이 뿌듯해라.